1경기 4쿼터.
Help 가줘야 돼, 민철이 형. Help 같이 가줘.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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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님 까비.
기훈이 형 달리고. 기훈이 형 달려 계속. 좋았다. 와, 카운트. 이거야. 민철이 형 이거야. 달려! 달려, 달려! 붙어, 붙어! 아, 좋아.
아,
12개 차이나? 12개나 차이나?
기행님.
예.
대단하네. 역시 케빈 데오드란트 형님. Nice shot. 상만이 형밖에 없다. 1옵션이다. 백양체육관 1옵션이다.
아, 좋아. 이거 뭐야? Nice.
누구의 잘못인가? 누구의 잘못인가?
Help 가줘, help!
Wow!
Nice! 달려, 달려, 달려!
Wow, 민재이!
민철이 형 달려, 민철이 형 달려! 또 해야 돼! 그렇지!
신났네, 신났어. 전 세계인이 보는 유튜브에 기록 남긴다고. 오, good shot.
잘한다.
오, 오. 오. 다시, 다시, 다시.
드리블링이 될 수 있어. 까비.
3점 찬스다. 아, 좋아.
아, 이런 뽀록구가 있나?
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 너무 짬방을 찌는 뽀록구.
다 올라왔다. 이 손가락 다 나가신 것 같은데.
기훈이 형이요? 토요일에 어마어마하게 먹었어요. 진짜.
토요일 어디 되는데?
그 새벽에 리로. 아, 엄청 많이 먹었어요.
오, 민재님.
아, 걸렸다.
오, 조승엽.
아. 와, 좋은데? 아! 야, 우리 잘 된다. 와,
숫발 때문에 졌다.
민철 형님을 막을 수가 없네.
오늘
저 구멍난 쫄쫄이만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마음이 급하다. 와, 또 달려. 됐어. 아, <laughs> 아, 좋아, 좋아.
와, 와, 양정시민. 아, 갑자기 배 아프고
아, 낮에 연애 부재가 이렇게 크단 말인가.
아, 리바를.
낮에만 있었어도.
또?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낮에 공백이 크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좋아, 죽어, 죽어. 좋아. 빡.
아, 죽인다.
아, 진짜 방금.
수민아, 집행부다. <laughs> 그런 수비하면 안 돼.
와, 방금 어떻게 저거.
<laughs> 어?
와.
다음 달에 못 오는 수가 있어.
Violation이에요? 별게 다 나와.
예, 기훈이 짬바가 있지. 에이.
승장님이 좀 이상한데.
와. 달렸다, 달렸다. 와, 됐다, 됐다.
스텝.
아! 뭐 민첩이야.
늙었어. 늙었어. 너 써야지 이년아.
다 들어가.
오, 좋은데? 오, 펌핑 좋아.
제백은 동호회예요? 옛날부터 있던 동호회. 이니셜 D 같은 거.
옛날에 잘했거든.
그래서
오, 민재 나이스!
아,
역시 쓰리 쓰리!
One shot.
지금은 누가 잘해요? 젊은 사람들.
저번에 죽는데 얘네들 잘하고 그중에 키 크고 듀란트 같이
아, 궁금하다. 요새 대회를 안 나가니까 누가 잘하는지. 몸매는.